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1월 4주 주간 시세 동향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입니다. 1월 28일 발표한 자료고요. 기준일자는 1월 25일입니다. 매매가격은 전국 기준 0.29% 상승, 전세가격은 0.23% 상승. 상승하는 비율이 최근에 좀 비슷비슷해서 크게 변화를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 동향, 세종은 0.22% 상승해서 0.20% 상승 정도로 실제로 수도권 0.31이나 또는 대전 0.40% 이런 상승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좀 적어 보인다고 보는 것이 한국부동산원의 분석입니다. KB리브온에서는 약간 다르게 또 얘기하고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다른 곳들 지금 경기 0.46% 상승, 대전 0.40% 상승, 충남 0.32% 상승, 울산 0.31%, 부산 0.33, 인천 0.35 이런 데 비해서 세종 0.20% 상승은 상승폭이 적어 보인다. 그래서 한참 다른 곳이 상승할 때 세종이 묶여 있어서 상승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다른 곳들이 좀 조용할 때 세종이 급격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종이 잠시 숨고르게 하는 동안 또 다른 지역들 오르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느 지역만 특별히 많이 올랐다 이런 것보다는 서로서로 돌아가면서 때가 되면 오른다 이렇게 보이는군요. 네, 서울 0.09% 상승 계속해서 요 정도 상승하고 있다. 한참 0.01, 0.02에서 안 오르는 것 같더니 지금 계속 매수 심리가 좀 높아지면서 서울 계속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대전 0.40%, 유성구가 0.55%로 학군 수요 있는 관평동, 상대동 신축 위주로, 준신축 위주로 이렇게 오르고 있고요. 서구 0.40%는 도안신도시와 인근 가수원동 및 주거환경 양호한 둔산동 위주로 상승하고요. 중구 0.36%는 목동, 태평동 구축 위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종은요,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되었으나 상대적 가격 수준 낮은 조치원읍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세 지속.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것들이 세종시 행복도시 내에서는 거래가 거의 많이 없습니다. 조치원 쪽에서 거래가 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전세가격 동향도 보겠습니다. 전국 0.23% 상승한 가운데 수도권은 0.22%로 상승폭이 유지되었고요. 세종은 1.17%에서 0.02% 상승으로 상승폭이 약간 줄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전국에서 세종의 전세가격 상승률은 가장 높다. 이게 퍼센티지로 따져서 그래요. 세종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세가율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매매가에 비해서는 전세가가 낮기 때문에 그 올라가는 속도가 남들보다 이제 조금 빠르다 보니까 대전과의 전세가 차를 이제 줄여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오른다. 왜 세종이 전세가가 쌌느냐? 여태까지는 입주가 많았습니다. 입주가 많으면서 실입주, 실거주 요건이 없을 때만 해도 일단 이제 입주 시기가 되면 먼저 전세를 이제 놓는 거죠. 2년 보유만 해도 됐으니까 그냥 전세를 놓는 것들이 많았다가 실거주 요건이 생기면서 또는 이제는 대출 받으면서 반드시 입주를 해야 되므로 해서 전세가 나오는 게 없어요. 물량이 높다 보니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세종 1.02로 상당히 높은 전세가율. 대전이 두 번째로 높네요. 0.5. 그러니까 대전과 세종이 같이 전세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대전 전세가 0.50% 상승했는데요. 유성구 0.72%는 우수 학군 소재하여 거주 환경이 양호한 상대동, 전민동 위주로 상승폭 높은 가운데 서구 0.45%는 중저가 단지 소재한 관저동 위주로 전세가 상승하고 있고요. 대덕구 0.33%는 트램 2호선 개발 인접한 법동 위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종은요, 행복도시 내 종촌동, 보람동 및 상대적 가격 수준 낮은 조치원 읍 중소형 단지 위주로 매매 가격과 동반하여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네요. 네, 다음은 KB리브온 주간 보도자료 같은 날짜 기준입니다. 아파트 매매시장 과천과 하남 등 경기도 일부 지역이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서울은 지난주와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KB리브온이 발표한 주간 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은 지난주 0.39%에서 0.38%로 비슷한 수준으로 매매가가 오르고 있고요. 경기는 0.66에서 0.59로 상승세가 소폭 둔화되었습니다. 전국은 0.40%에서 0.39% 비슷하죠. 자, 과천이 1.57% 많이 상승했고요. 고양 덕양구 1.56% 상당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하남도 상승하고 있어요. 1.53, 성남의 수정구가 1.25, 일산 동구 1.16, 동두천이 1.04 등 모두 1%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은 0.41% 상승했고요. 세종은 0.60% 상승했습니다. 전세 가격은요. 대전이 0.14% 상승했다고 하고 세종은 0.42% 상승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프로 보겠습니다. 상승지역 이번 주는 과천이 1.57%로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고요. 거의 비슷하게 고양 덕양구, 지금 고양 덕양구, 일산 동구 이런 쪽 계속해서 높은 상승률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하네요. 자, 하남도 많이 상승했고요. 전년말 대비로 봤을 때 일산 동구 같은 경우 6.61%, 한 달도 안 됐잖아요. 그런데 6.61%, 고양 덕양구 5.48%. 지금 이 지역들 마찬가지로 한 2, 3일 지나면 1000, 2000 계속 매매가 호가 상승하고 있으면서 그 거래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전세 가격은요, 하남이 가장 많이 상승했네요. 0.87%, 동두천 0.64. 자, 그런 가운데 전년말 대비 상승률은 보면 세종이 3.01%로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습니다. 자, 매매 증감 빠르게 보겠습니다. 대전 0.41%, 대전 꾸준히 상승하죠. 매매가가 폭등 수준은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오르다 보면 다른 곳에서 잠깐 폭등한 것 이상으로 매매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유성구가 가장 높은 상승률 0.82, 중구는 0.68이면서 이번 주에는 대덕구도 0.53%나 상승했습니다. 세종 0.60% 상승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성남이 지금 막 붉게 상승하고 있죠. 네, 수정구가 1.25, 중원구가 0.81, 그리고 고양시 덕양구가 1.56, 일산 동구가 1.16, 서구가 0.75. 지금 이쪽이 상당히 높은 상승률 보이고 있어요. 네, 충북 청주 보겠습니다. 청주는 0.12% 상승한 가운데 지금 청원구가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 상승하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도 청원구 상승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 그런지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제천 0.21% 상승한 가운데요. 지금 충남 천안 서북구 0.22% 상승했고 아산 0.44% 상승했습니다. 논산 계룡 이번 주 조용하고요. 지금 한 달째 이 두 곳은 조용하고 있네요. 공주도 이번 주는 조용합니다. 전세 증감 대전 0.14%로 조용한 가운데 유성구만 0.44%로 전세가가 좀 많이 올랐고요. 세종 0.42% 상승했습니다. 청주도 전세가는 별로 변동이 없고요. 충남 천안도 전세가에서는 그다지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고 아산만 0.25% 좀 오른 변화 보이고 논산, 계룡 모두 조용하네요. 자, 얼마나 사고 싶어 하는가? 100 넘으면 사고 싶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하는 매수자 매도자 동향, 매수 우위지수 전국이 101.5인 가운데 서울은 113.4, 서울에 역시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요. 대전 111.1, 대전은 계속해서 매수 우위 지수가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매수자가 더 많은 상황인데 비해서요. 세종은 63.0, 너무 많이 올랐다, 비싸다 해서 최근에는 거래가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충북 88.0, 충북 매수 우위 지수가 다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충남 역시 96.3, 100에 가까워지고 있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네요. 네, 이번 주 딱히 크게 변화 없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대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요. 대전이나 세종이나 거래량이 많지는 않은 가운데 세종 특히 지금 급등에 가까운 1년간 그 매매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최근에는 좀 조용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충북, 충남 이제 다음 주에는 그 특별한 지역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창, 천안, 아산 이쪽 부분에 조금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추측을 한번 해보면서요. 오늘 주간 시세 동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